금산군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제10차 전력수급기본계획에 의거한 신규 양수발전 공모사업 예타 대상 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도와 금산군은 한국남동발전과 함께 예타 진행 상황에 따라 2035년부터 2038년까지 부리면 방우리 일원에 500MW 규모의 양수발전 시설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심소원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금산군이 산업통상자원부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의거한 신규 양수발전 공모사업 예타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일 모레
전력 생산과 소비의 효율성을 증대시킨 친환경 발전 방식인 양수발전은 앞으로 지역 발전에서 소외됐던 금산군민의 소외감을 해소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금산군과 충남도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박범인 금산 군수님께서 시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김태흠 충남지사도 지난 2일 박범인 금산군수와 가진 기자회견을 통해 이 같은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발전량 같은 경우는 500MW, 그러니까 우리 화력발전소 한 기에 해당하는 그런 발전량입니다. 그런데 이 발전량을 가지면은 금산군의 4배 정도의 그런 이 지역이 1년 사용량의 그런 규모다. 그러면 적어도 이웃인 계룡하고 논산하고 정도는 금산, 그다음에 계룡, 논산 정도는 1년 그런 사용량을 생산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충남도는 예타 진행 상황에 따라 2035년부터 2038년까지 한국남동발전과 함께 부리면 방우리 일원 부지에 금산군 전체 전력 사용량의 4배 이상이 되는 500MW 규모의 양수발전 시설을 건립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상하부댐과 수로터널, 지하발전소, 5개 변전소 등이 들어서며 총 1조 5,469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천안TV 심소원입니다.
불당동 천안시민체육공원 개발은 새해에도 뜨거운 감자가 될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박상돈 천안시장은 2일 오전 출입 기자들에게 법률 자문을 거친 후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바뀔 수도 있다며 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관련 내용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박상돈 천안시장이 던진 불당동 천안시민체육공원 개발 이슈는 지역 내에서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의회 내에서도 의견이 분분했고 시민사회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나왔던 게 사실입니다. 천안시 역시 이 사업에 대한 신중함을 위해 대형 로펌 등을 통한 법률 자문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좀 더 공신력을 얻기 위한 법제처의 의견도 기다리고 있다는 게 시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박상돈 시장도 새해 첫 출입기자 간담회 자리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밝혔습니다. 공공성과 적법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게 박 시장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그 법률 자문을 확실히 받아서 위법 부당하지 않은 좋은 해결책이 있으면 그 길을 향해서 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공공성도 살리고 또 한편으로는 적법성도 살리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갈 어떤 그러니까 공공재산을 그 목적에 맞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 길을 회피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지역의 한 언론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도시개발구역 지정 제한을 할 수 있는 토지 소유자의 자격으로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을 소유한 자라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법률 자문을 의뢰한 상태인 만큼 천안시는 이러한 의견과 함께 사업의 방향성 설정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찾겠다는 생각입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